안녕하세요. 옥상텃밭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가평의 자라섬 2024년도 꽃 페스타가 열리는 자라섬에 나왔습니다. 하늘도 맑고요. 아우, 기온도 그리 높지 않아 가지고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제가 잘 택해서 나온 것 같아요. 와, 여기는 아름다운 색감 아마 7가지도 넘는 것 같아요. 바람개비들이 이렇게 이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하늘과 <laughs> 이렇게 대비해 가지고서 아주 아름답게 보이는 바람개비 동산 보여드렸습니다. 여기는 양귀비 밭입니다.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유난히 색감이 아주 곱네요. 여기 핑크빛, 빨강빛, 여기 하얀색도 있고요. 약간 살구빛 같은 이러한 색감들. 너무 아름다운 양귀비밭. 굉장히 넓은 부지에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쭉 길 따라 가면서 보여드립니다. 핑크빛, 아, 이거는 꽃 크기도 엄청 크네요. 아름다워요. 여기에 금계국이 한 송이가 또 들어와 있네요. 오늘은 꽃 양귀비에 취해 <laughs> 보는 날입니다. 대단하죠? 멀리 둘레 산들도 아주 조화롭게 보여주네요. 가까이에 수레국화, 또 하얀 안개꽃. 어우, 너무 이뻐요. 아름다워요. 북한강 물줄기를 따라서 이렇게 펼쳐지고 있는 <laughs> 가평의 자라섬의 꽃 양귀비밭, 엄청난 규모입니다. 여러 군데로 나누어져서 이렇게 조성이 된 꽃 양귀비밭 정말 아름답고요. 아, 색감도 너무 고운 양귀비 정말 사랑해주고 싶어요. 아, 일찍 나온 꿀벌들 지금 열일을 하고 있습니다. 멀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꽃 크기가 작은 꽃양귀비도 아주 색감이 고와요. 그리고 키가 큰 유채꽃입니다. 여기는 여러 가지 색감의 꽃들이 이렇게 한데 어우러져서 피고 있네요. 색감 고운 키가 낮은 패랭이 꽃도 다양하게 이렇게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키가 작은, 또 저쪽에는 키가 작은 양귀비, 키가 큰 꽃 양귀비. 여기도 아주 자연스럽게 여러 가지 꽃이 한데 어울려 이렇게 지금 피어 있습니다. 노란색 금계국하고요. 아주 청초하게 보이는 청보라 수레국화가 이렇게 한데 어우러져서 또 이쁜 모습을 이렇게 조성해 내네요. 아름답습니다. 여기는 끈끈이 대나물도 <laughs> 한 몫을 차지하고 있네요. 아주 조화롭게 보입니다. 뒤에는 양귀비밭이 아직도 이렇게 넓게 펼쳐지고 있네요. 몇 송이만 피어 있어도 이렇게 아름다워요. 어머, 부지런한 꿀벌들 열일하고 있고요. 아, 화사합니다. 너무 이뻐요. 여기는 밭이고요. 여기는 키가 크고요. 살랑살랑 지금 흔들리는 진한 핑크빛 끈끈이 대나물과 연 핑크 끈끈이 대나물이 여기를 또 한가득 이렇게 장식해주고 있네요. 아름답습니다. 풍차나라에 온 것 같습니다. 아름다운 풍차가 이렇게 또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아래에는 주황빛과 노랑빛의 메리골드가 이렇게 한가득 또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정성 들여 꾸며놓은 메리골드 밭, 또 이쪽도 이렇게 있습니다. 아름다운 디즈니 존, 디즈니에 이렇게 온 것 같아요. 아주 잘 꾸며 놓으셨어요. 조성을 잘 해 놓으셔가지고서 군데군데 포토존도 있고요. 또 이렇게 재미난 구경거리를 많이 만들어 놓으셨어요. 여기는 달리아가 이렇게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키가 작은 달리아가 활짝 피어 있고요. 여기는 더 키가 작은 진한 펜지꽃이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유 여신상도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곳곳에 아름다운 조형물들이 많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할리우드 존입니다. 여기는 또 나름 또 특색 있게 이렇게 여러 종류의 그 펜지들을 이렇게 심어서 이쁘게 조성을 해놨네요. 여러 가지 꽃들이 이렇게 한데 어우러지니까는 또 아주 화사한 맛이 있습니다. 제가 길 따라서 이렇게 가면서 보여드릴게요. 햇빛을 잘 받아서 그런지 아우, 양귀비 꽃이 아주 활짝 이렇게 피었고요. 이거는 노란색 양귀비, 끈끈이 대나물, 핑크빛이죠. 아우, 아름다워요. 제가 멀리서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이 길도 쭉 따라 걸어가 보시면 아주 재미난 길 같아요. 끈끈이 대나물 꽃이 또 이렇게 화사한 모습을 보여줄 줄은 몰랐습니다. 집에서도 기르고 있지만 이렇게까지 또 이렇게 크게 대품으로 <laughs> 자라지 않았는데요. 여기는 햇빛을 받아서 아주 그냥 마음껏 이렇게 자란 모습입니다. 멀리 보여드릴게요. 그리고요, 옆에는 또 이렇게 아름다운 꽃밭으로 펜지가 주종을 이루면서 전개가 됩니다. 여기는 캘리포니아 양귀비 밭입니다. 이 노란색 양귀비가요, 이름을 정확히 몰랐는데 캘리포니아 양귀비입니다. 캘리포니아 양귀비. 색감도 하양도 있고요. 약간 귤색도 있고요. 주황도 있고요. 아주 화사합니다. 이쁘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페투니아가요, 진 핑크색 또 연 핑크색 이 페투니아들이 벽면을 또 층계 계단을 이렇게 크게 장식을 했습니다. 아주 아름답습니다. 또 위로도 올라갈 수 있는 전망대 역할을 하는 그런 시설물입니다. 한번 올라가 볼게요. 군데군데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도 마련되어 있고요. 이쁜 꽃들이 한가득 있습니다. 시간 나시면 아름다운 꽃 페스타에 놀러 오시기 <laughs> 바랍니다. 여기는 가평의 자라섬이었습니다.